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뭐 앞바다에 불청객이 많이 등장한다고 그러는데 어떤 불청객이에요?
예. 아, 일단은 가보시면은 어마어마할 겁니다.
아,
한번 가보시면 압니다.
감사합니다.
네, 뱃멀미가 있는데 갑자기 배를 타게 됐네요.
어.
하지만 불청객의 정체를 알아야 하기에 배를 탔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바다 한가운데를 향하던 바로 그때!
이 밑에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요?
예.
어, 정말 반투명한 덩어리들이 바다 위에 둥둥 떠 있죠.
어?
아, 아, 해파리.
이게 다 뭐예요?
예, 해파리.
예.
이게 해파리예요?
이렇게 많아요?
네, 바다를 가득 메운 덩어리들의 정체는 바로 해파리 떼였습니다.
어, 다 살아있네요, 또.
지금 육안으로 봐도 해파리 양이 엄청난 것 같은데 상당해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는 세 발이 피입니다. 반의 반도 안 돼요.
왜요?
밤에 되면은 얘들이 싹 수면 위로 올라오거든요.
네.
이제 불빛을 보고.
음.
우리 작업을 하면은 불을 켜잖아요, 밤에.
예, 예.
해파리 때문에 작업이 안 돼요. 바다에 꽉 차버려요, 그냥.
어, 그 정도예요?
그렇게 양이 많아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얼핏 봐도 상당히 많은데 밤엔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어디 봐요.
자, 그래서 밤까지 기다려 봤는데요. 실제로 밤이 돼서 불을 켜니 아, 바닷결을 따라오는 희멀건한 해파리들이 더
예.
야.
잘 보이기 시작합니다.
징그러워요.
셀 수 없지 많죠.
진짜 물 반 해파리 반이네요. 어머.
자, 바다 안을 비춰보니 보세요. 물고기가 보여야 할 바다 안에 해파리만 가득합니다.
야, 근데 요즘 이 정도예요.
네.
와, 이게 밤 되니까 더 많아지는데요?
네, 더 많아지죠.
아니, 뭐 이게 불빛에 반응을 해서 많아지는 건가요?
예, 이제 이 불빛에 플랑크톤이 반응하면서 그거 잡아먹으려고.
올라오는 거예요?
예.
혹시 물고기라도 잡히진 않을까 뜰채로 열심히 바다를 뒤적여 봤지만
해파리만 나와 있어요.
맞아요.
우와.
근데 그 양을 보세요.
지금 몇 번 뒤적거리지 않았거든요?
으,
근데 해파리가 이만큼 나왔습니다.
허연 해파리들만 뜰채 가득 잡힌 거 보이시죠?
아, 예.
상황이 이렇다 보니 어민들의 피해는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그물이 찢어집니다.
아,
물고기가 들어오기 전에 그물에 이제 전부 다 막아버리니까 어민들한테 피해가 많습니다.
예.
이게 매년마다 심해지는데 올해 지금 보시면은 성체가 아니에요.
아, 작네요.
예, 성체가 아니에요. 성체는 대충 우리 이렇게 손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크는데 이 많은 것들이 이십 센티미터 크면은 물보다 이제 해파리가 더 많은 상황이 생기겠죠.
예. 아.